오늘 영상 내용은 상승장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두었던 투자자도 하락장에서는 그 수익을 다 토해내고 손실로 돌아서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락장은 뭐 몇 개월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런 장이 아니고 일 년에서 뭐 십오 년, 이십 년 이상 쭉 하락하는, 다시 최고점에 돌파 못하는 그런 하락장세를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하락장에, 이런 하락장에 왔을 때 손실을 피하는 전략은, 투자 전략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고, 그 삼억 목표 계좌의 잔고와 뭐 이번 달 매매 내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긴 상승장 이후에 투자자들의 전략은 크게 어, 두 가지 정도로 들어가는데요. 보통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상승장세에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운이 좋으신 분은 이제 상승장 초기에 진입을 하실 테고, 어, 운이 나쁘신 분은 상승장 말기에 들어가서 뭐 수익을 얼마 거두지도 않았는데 손실로 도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보통 주식을 시작하게 되면 뭐 자산이 꽤 많은 투자자들도 일단 주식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 젊은 분들은 뭐 몇백만 원, 아니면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도 몇천만 원을 처음부터 투자하는 경우는 조금 이제 많이 투자하시는 경우죠. 근데 상승장이 지속되면은 이제 뭐 수익이 나죠. 뭐 몇백만 원 투자했을 경우 몇십만 원, 아니면 몇천만 원 투자했을 경우 몇백만 원의 수익이 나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보면은 몇천만 원이 아니라 내가 이거의 열 배인 몇 억을 투자했으면 지금쯤 몇천만 원이 생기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승장이 계속 진행이 돼서 초기에 시작을 했을지라도 상승장 후기, 상승장 중기, 후기로 들어설수록 이제 주식 투자자의 자금은 점점 늘어나게 되죠. 물론 상승장에서도 종목 분석을 굉장히 잘못하셔가지고 그 와중에도 이제 떨어지는 주식만 자꾸 사시는 분들은 사실 실력이 없는 거니까 여기서는 약간 논외로 하겠습니다. 아, 나름대로 그래도 상승장세에서 상승장 그 종합주가지수만큼의 상승은 하는 종목을 선택하는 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긴 상승장이 계속 지속이 되다 보면 손절 없이 버티는 게 가장 낫다. 예, 좋은 종목을 샀을 경우죠. 괜찮은 나름대로 우량주와 요즘에는 뭐 유튜브도 많이 발전을 해서 무모한 투자를 하시거나 소외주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보다는 아무래도 시장에서 인기 있는 그 주식이나 자금이 많이 올리는 주식을 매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자연스럽게 이제 손절 없이 버티는 전략이 굉장히 유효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상승장이 지속될수록요. 그리고 뭐 하락이 되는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와도 재, 재빠르게 이제 매도한 후에 다시 이제 저가 시점을 노려서 다시 저가에 뭐 내가 팔았던 종목을 재매수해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새로이 그 떠오르는 테마나 업종의 종목을 분석해서 다시 매수하는 전략, 이러한 것들이 이제 꾸준히 꾸준히 매수를 하는 게 좋죠. 현금을 보유하는 것보다는 상승 장세에서는요. 이런 두 가지 전략, 버티는 전략과 이제 손바꿈을 하는데 이제 더 좋, 좋다고 생각하는, 많이 올랐을 경우 팔고 다시 또 저평가된 올릴 만한 주식 중에서 골라서 매수하는 전략, 이렇게 상승장에서는 투자자가 전략이 최고의 전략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나스닥 월봉인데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음, 이때는 나스닥이 이백칠십육이었네요. 천구백팔십오 년. 그래서 이제 이천 년 이월까지 십오 년, 십오 년 동안 뭐 거의 한 스무 배? 스무 배는 아니고 한 열여덟 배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이백칠십육에서 사천육백구십팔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의 상승장이었죠. 이게 월봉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하는 것도 굉장히 큰 하락이었습니다. 뭐 이천에서 거의 천오백 밑까지 떨어졌으니까 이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거네요, 이 기간에는. 하지만 뭐 이런 미국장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 전략, 그냥 매수한 후에 좋은 우량주라면 그냥 들고 하락을 하건 말건 그냥 계속 붙잡고 있으면은 다시 몇 달 내에 다시 상승을 해서 계속 최고치를 돌파한다. 이런 전략이 최고의 전략으로 보일 수가 있죠. 아니면 뭐 하락을 할 때 잽싸게 팔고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상승 기미가 보일 때 다시 뭐 더 좋은 종목으로 갈아타는 전략, 이런 것들이 그 최고의 전략, 주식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박히게 됩니다. 이 그래프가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아까와 같이 십오, 십오 년 정도의 그래프입니다. 그 이천, 이천팔 년에 서브프라임이 났었죠. 그래서 바닥을 치고 그때부터 올라온 주식이 이천 년, 이천이십 년 초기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어, 두 달간 급락을 했었고, 다시, 어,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는 급, 급격히 높아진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가 급, 가파르게 올렸죠, 연준에서. 그러면서, 어, 굉장히 큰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뭐 결국은 상승을 했죠. 물론 이 그 옛날에 그 팔십오 년부터 이천 년까지의 상승보다는 조금 그 되돌림이 컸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역시 두 가지 전략이 최고의 전략이었죠. 끝까지 존버하거나 아니면 뭐 하락되는 분위기 안 좋을 때 빨리 매도를 하고 자세히 보다가 이제 다시 반등하려는 기미가 보이면 다시 좋은 종목을 골라서 매수한다. 이런 그 공격적인 투자 전략이 최고의 전략이었습니다. 어, 다시 정리를 해보면 초기에는 이제 투자를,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적은 돈으로 하게 된다. 아무래도 겁이 나니까요. 하지만 상승장이 지속될수록 아, 내가 왜 적은 돈으로 해서 요거밖에 못 벌고 있지? 해서 뭐 야수의 심장을 가시는 분들은 막 대출도 받고 막 이렇게 해서 레버리지를 써서 매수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기본적인 두 가지 투자 전략은 손절 없이 버티는 전략, 그리고, 어, 하락장세가 될 것 같으면 빨리 매도했다가 다시 분위기 좋아지면 다시 저가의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전략, 이 두 가지 전략이 최고의 전략이라고 믿게 됩니다. 이제 하락장이 시작된 후에는 이런 전략으로 계속 시도를 하면 어떻게 되냐.
이제 손절 없이 계속 버티면 손실이 확대가 되겠죠. 어, 당연한 얘기입니다. 계속 하락을 하고 다시 최고점에 돌파 못하니까, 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겠죠. 근데 더 중요한 건 이제 하락을 하면 이제 물타기를 한다고 자금을 더 투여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이제 물타기 두 배를 더 사면은, 어, 떨어진 것보다 오십 퍼센트만, 떨어진 거에 오십 퍼센트만 올라가도 다시 그 원래 가격으로 복귀가 되니까 물타기에 대한 그 욕구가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물타기를 더 자, 많은 자금을 오히려 투여하게 되죠. 당연히 상승 장세일 때만 주식을 보유하고 가야 되는데 오히려 하락 장세일 때 더 많은 자금을 투여하게 되는 우를 범하게 됩니다. 매도 후에 다시 좋은 종목이라고 골라서 샀으나 계속 그것도 이제 손절을 당하고 손실이 반복되게 되죠. 그래서 하락장이 뭐 일 년 정도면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지만 일본같이 삼십 년 동안 하락장이 계속되면은, 어, 그 사람 인생에선 다시는 그 손실을, 투자, 주식 투자로 인한 손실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제 생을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미국 주식은 반드시 오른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이제 나스닥 그 십오 년 상승을 뒤로 하고 이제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빠진 나스닥입니다. 아까 오천 정도였죠. 근데 이제 이천 년 삼월에 나스닥이 오천백삼십이를 찍고 천백팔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뭐 오분의 이 토막, 사, 사분의 이 토막 정도 하락을 한 거죠. 나스닥이 이렇게 하락을 했다면, 그러니까 지수죠, 지수. 나스닥 지수가 이렇게 사십, 사십, 사분의 이 토막이면 뭐 칠십오 퍼센트 하락을 한 거죠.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일단 뭐 부실한 회사들은 엄청나게 상장 폐지가 됐을 겁니다. 그리고 우량, 우량주들도, <clears throat> 우량주들도, 어, 지수가 칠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우량주는 보통 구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부실주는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십만 원 하던 주식이 천 원 정도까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그냥 겁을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이게 한국 종합주가지수의 일봉입니다. 닷컴 버블 때문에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엠에프 이후에 구십팔 년, 구십구 년 굉장한 상승을 기록했죠. 그 상승한 이후에 이제 반토막이 난 종합주가지수입니다. 일월, 일월 이제 첫 거래일부터 이제 떨어졌는데 이거 일봉입니다. 월봉이 아니라요. 천육십육에서 사백팔십삼까지 반토막이 났죠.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뭐 종합주가지수가 이천사백이다. 그러면 종합주가지수가 천이백까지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토막이 더 떨어진 거죠. 코스닥은 더 심했었습니다. 코스닥은 나스닥과 같이 나스닥이 고점 찍었던 삼월까지 코스닥은 상승을 하다가 이천구백이었죠. 근데 이제 오백십육이니까 이건 뭐, 뭐 이건 뭐 사분의 이 토막이죠. 이것도 사분의 이 토막 더 났네요. 사분의 이 토막이 아니라 육분의 이 토막이 났네요. 육분의 이 토막이라 진짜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주가가 빠진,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빠졌던 주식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중소형주는. 그나마 뭐 삼성전자, 뭐 현대자동차 이런 주식은 그렇게까지는 빠지지 않죠. 그렇지만 그런 주식들도 뭐 반토막 아니면 삼분의 이 토막 그렇게 하, 한 해, 일 년 동안에 이렇게 손실이 났습니다. 이렇게 이런 하락장을 경험했기 때문에 저는 장기 투자에 대한 것을 마냥 좋게만 보지는 못합니다. 미국 시장이 오히려 좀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라고 봐야죠. 중국 상해 종합주가지수도 뭐 상승 장세는 얘는 짧고 굵었죠. 중국인들의 그 인성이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짧고 굵게 쫙 올랐다가 쫙 빠졌습니다. 미국은 천천히 오르고, 그런 것은 결국은 미국이 달러라는 기축통화를 가진 어쨌든 패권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동안 뭐 지금은 뭐 전 세계의 자금이 또 몰리죠. 전 세계의 자금이 몰린다는 게 뭐 랠리를 더 오래 지속을 시킬 수가 있지만 이 랠리가 끝났을 경우 하락 장세는 가파르게 오르면 가파르게 떨어지고 어쨌든 뭐 중국도 가파르게 떨어진 후에 뭐 계속 최고치의 절반인 상태죠. 미국 지수는 가파르게 떨어진다기보다는 가파르게 오랜 기간 동안 떨어질 위험성이 있다고 봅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는 뭐 굉장히 얘는 좀 오랜 기간 상승을 했었죠. 중간에 되돌림이 있었지만 뭐 만 한 이천 정도네요. 그리고 사만 가까이니까 한 세 배, 네 배 정도 올랐다가 얘도 엄청나게 떨어졌죠. 이런 거 보면은 하락 장세는 반드시 온다. 미국장, 미국 시장이 패권 국가이고 기축통화인 달러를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랠리가 지속되는 거다. 이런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한국 종합주가지수. 종합주가지수도 얘는 뭐 가파르게 오르고 가파르게 떨어졌다기보다는 그냥 올랐다가 떨어졌다 올랐다가 떨어졌다 하면서 미세하게 우상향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 천구백팔십삼 년부터의 그래프인데 한국이 얼마나 많이 발전을 했습니까? 최근 뭐, 뭐 최근 한 오 년간은 좀 답보 상태일 수는 있지만 지난 한 삼십 년간은 저 세계에서 중국과 한국이 가장 발전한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올라선 거의 유일한 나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한국이지만 종합주가지수가 이 모양이면은 주식 투자자분들은 굉장히 매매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한국 주가지수는 주식을 들고 존버했다가는, 어, 거의, 어, 파산할 수 있는 그렇게 움직인 거라고 봐야죠. 하락장에서 살아남는 투자 전략은 이게, 어, 일 년 아니면 십오 년 이상 아니면 일본같이 삼십 년간 내 생에 다시 회복이 불가능한 하락장세인가, 이걸 판단해야 되는데 그걸 알 수가 없죠. 다시 반등해서 미국 시장은 뭐 코로나나 인플레이션의 그 엄청난 압력에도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도 다시 또 뭐 일, 이 년 안에 다시 또 최고치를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상승 장세에서도 하락은 계속 뭐 분기마다 한 번 정도는 일어나죠. 내가 손절을 하고 다시 매수하거나 이러면 다시 또 걔가 또 수익을 내주고 이럽니다. 왜냐하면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을 하니까요. 근데 내가 굉장히 열심히 해서 종목 분석을 해서 종목을 골랐는데 그 종목조차도 계속 손절을 삼 회 정도 하게 된다. 여기서 손절을 내가 산 진입가의 한 십 퍼센트 정도에는 손절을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좀 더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가 아니라 변동성이 큰 주식이요. 뭐 테슬라나 뭐 엔비디아 같은 주식을 매매하신다면 진입가의 십 퍼센트면은 뭐 부지기수로 손절을 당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손절폭을 더 크게 줘야 될 겁니다. 보통 오십이 주 상승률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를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엔비디아가 삼백 퍼센트 했대, 삼백 퍼센트 오십이 주 동안 상승했다면 엔비디아의 손절폭은 한 뭐 육십 퍼센트? 그건 너무 심하죠. 육십 퍼센트는 너무 심하고 단순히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줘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폭의 비율로 손절폭을 정하는 게 맞지, 변동폭에 상관없이 일률적으로 뭐 진입가의 십 퍼센트를 손절폭으로 정하면은, 어, 그건 조금 과도한, 너무 빠른 손절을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락장에서는 일단 이렇게 내가 굉장히 열심히 분석해서 종목을 골라서 샀는데 그게 연속적으로 삼 회 연속 손절을 하게 됐다. 그러면 조금 장을 다른 시각으로 보셔야 됩니다. 아, 이게 굉장히 긴 하락장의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해서 지금같이 그냥 다시 반등한다 그러고 다시 들어가고 뭐 이런 전략들이 있죠. 가장 강한 종목만 잔고에 보유한다. 이것은, 음, 이천 년에 아까 코스닥이 그 코스닥이 사분의 일 토막 날 때요. 코스닥 지수가 이천 얼마였는데 오백 얼마까지 떨어졌죠. 거의 오분의 일 토막이 났었죠. 하지만 그때 제 잔고가 십이억에서 이십사억으로 늘었었습니다. 이천 년에 지수가 그 오분의 일 토막이 나는 상황에서 이렇게 는 이유는 이때는 이제 상한가 종목만 잔고에 담고 가는 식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상한가가 안 가는 종목은 무조건 매도를 하고, 그러니까 주로 상한가 종목만 매매를 한 거죠. 그러니까 마치 아무리 장이 나빠도 정치 테마주 같은 것이 이렇게 자금이 몰리는 건 있거든요. 머니게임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며칠 수익률이 굉장히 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상한가 종목만 계속 잔고에 보유하는 전략을 많이 쓴다면 아무리 심한 하락 장세에서도 이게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게 십이억을 풀로 매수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뭐 많이 사봐야 일억 아니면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실제 수익률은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라 뭐 오백 퍼센트 이상 났다고 봐야죠. 돌리는 자금이 십이억으로 샀다 파는 게 아니라 뭐 오천만 원에서 일억을 샀다가 판 거기 때문에 여기서 십이억을 수익을 낸 거기 때문에 뭐 거의, 어, 회전율로 보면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 년에. 아무리 지수가 오분의 일 토막이 나도 이렇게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전략은 이천 년에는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가 아니었죠. 그래서 상한가 종목도 많았고 상한가 친 경우 다음날 이제 갭상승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최근에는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라 일단 상한가 자체도 수, 수가 저-, 줄어들었고 상한가 갔다고 또 그 다음날 갭상승하기보다 오히려 갭하락하는 종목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일한 전략은 하기가 어렵고 약간 상한가 종목이라기보다는 강한 상승세가 몰리는 종목만 매수하는 걸로 하셔야 될 겁니다. 하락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주식 매매보다는 뭐 선물 매매가 유리하죠. 그래서 상승 장세에서는 주식을 꾸준히 장기 투자하는 것이 최고이고, 하락 장세로 접어들었다고 하면은 선물을 그래도 매매를 해야지 내가 숏을, 어, 적은 매매 비용을 가지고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수익률 관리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때죠. 이때 이제 코스닥을 본 건데 이렇게 하락하는 장에서도 이제 잔고가 십이억에서 이땐 주식만 했었으니까요. 선물을 안 했었으니까 어, 십이억에서 이십사억으로 늘, 늘을 수 있었던 거는 예, 상한가 종목만 잔고에 가지고 넘어갔다. 그래서 그 갭상승을 먹었다. 그 전략이죠. 그 전략에 대해서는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만약 그게 굉장히 어렵다. 나는 그렇게 단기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직장인이기 때문에 어렵다. 그러면 하락 장세에서는 무조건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최고겠죠. 어, 현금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 이때 이제 하락한 끝에서 만약 주식을 많이 담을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하락이 지속되는 거를 중간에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굉장히 큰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아, 이제는 다시 장이 상승으로 도나 보다. 그러니까 보통 하락에 이때 물려서 망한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중간에 아, 이제 다시 상승이 시작하나 보다 하고 중간중간에 어, 미국의 대공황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뭐 상승해서 꼬꾸라져서 거기 물린 사람들이 파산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제 반등이다 하고 이제 자금을 다 쏟아붓던 사람들이 또 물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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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삼십오 년 동안 물렸겠죠. 그렇게 되면은 어, 굉장히 수익을 낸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뭐 힘들게 자신의 노동력과 시간을 바쳐서 벌은 그 돈들이 그냥 이런 주식시장이나 선물시장에서 다 그냥 없어져 버릴 수 있는 그런 최악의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억 목표 계좌의 팔 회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슈퍼생스 보내주신 분들은 감사드리고요. 면책조항엔, 어, 종목 추천이나 투자 권유가 아니기 때문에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업종은 역시 조선업종, 그 종목들을 이제 뭐 몇, 몇 가지 추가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전력주들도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고, 어, 일진전기도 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하락을 해서 손절을 했는데 다시 또, 어, 많이 상승을 하, 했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주 중에선 펄어비스가 제외됐으니까 크래프톤, 그리고 이차전지 탑텐 인버스 주식, 그리고 제로보이는, 어, 내년 상반기 초에 그 방영 예정인 폭삭속았수다의 팬엔터테인먼트 제작사죠. 낙폭과대 종목들은 좀 많이 늘렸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일단 이렇게 했고요. 아, 이 화면은 뭐 캡처를 하시든가 하셔도 되고, 뭐 이런 건 각자가 종목을 잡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십오 퍼센트 이내 종목들은 좀 잘 나가는 종목들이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뒤에 종목들은 이제, 음, 중간중간 이제 하락이 크게 돼서 반대매매 물량이 나와서 뭐 마이너스 팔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이 종목들에서 나온다면은 이제 그때 악재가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뭐 바이오주가 임상이 중단됐거나 이런 거는 굉장히 큰 악재이기 때문에 아무리 뭐 하한가를 쳤다고 해도 매수하시면 안 되죠. 아, 충분히 사전에 분석이 끝난 종목들을 낙폭과대 종목, 실적 호전 종목을 모아놓고 혹시 폭락이 나서 이 중에서 많이 떨어진 종목은 폭락된 날 많이 매수를 해가지고 뭐 다음 날이나 그 다음 날 단기에 이익이 실현하고 나오는 전략입니다. 잔고는, 어, 크래프톤이 요, 요즘 하락을 해서 이제 거의 뭐 마이너스에 가까워지고 있고요. 수익률이 높은 거는 전기차 인버스, 저 이차전지 리버 인버스 주식과 뭐 조선주죠. 미포조선, 그리고 더블유티아이 레버리지ETN 뭐 이렇습니다.
삼억 목표 계좌는 이 계좌는 뭐 이 조선주들이 좀 올랐기 때문에 수익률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삼억 목표 선물매매 계좌도 이제 선물매매가 이번 주에 좀 양호하게 됐습니다. 양호하게 돼서 뭐 쭉 보면은 뭐 손실 크게 뭐 이십 일 날에 예, 막판에 이제 장이 좀 올라가 가지고 손실이 났고 나머지는 이제 수익이고요. 그래서 삼억 목표가 좀 이제 하락 장세로 접어들어서 이게 여기서 이제 수익률이 좀 정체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좌 일은 이억 이천, 계좌 이 선물매매를 중심으로 하는 계좌 이는 하락 장세에서 선물매매 계좌가 성적이 어떤가 이런 것도 보시는 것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억 구백 정도 됩니다. 그리고 더블유티아이 레버리지 원유 이티엔은 이제 주계좌에 십만 주, 십만 주 보유하고 있고요. 선물매매는 음, 하락장세고 뭐 하락장세도 그렇고 변동성이 요즘 좋아져가지고 선물 쪽에서는 꾸준히 수익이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매매를 제대로 하시려면 어쨌든 코스피 선물 매매도 어, 충분히 익혀두시고, 근데 섣불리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투자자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는 무조건 손실을 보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충분히 어, 내가 훈련을 하고 모의 매매를 일 년 정도, 최소한 일 년 이상은 매매를 해서 그 수익이 나는 것을 확인하고 매매, 선물 매매를 시작하시는 것을 어, 권유드립니다. 금요일장은 이제 주간에는 나스닥 선물이 많이 빠졌었죠. 근데 그 피씨이가 예측치보다 뭐 근원이나 그 전부 영 점 일씩 더 낮게 나와서 어 굉장히 큰 반등이 일어났죠. 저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에서 뭐 크게 반등을 했습니다. 네. 어, 이번 주도 높은 수익 올리시기를 어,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